제가 성환고에 <laughs> 왔습니다.
우와.
뭐예요?
네?
여기 어떻게 들어오셨어요?
아니, 그냥 원래 있어가지고.
손소독은 하셨어요?
아, 손소독 해야 돼요? 네. 아, 지금 할게요. 근데 제가 간호사 꿈이라서 그런데 혹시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이거는 폐 가스교환에 문제가 있는 환자들을 돕기 위해서 비강 캐뉼라를 시행하는 거예요.
진짜요? 다른데요?
우와, 이건 뭐예요?
이건 IV 하는 거예요.
IV는 어떻게 하는 건데요?
IV는 혈관을 통해 주사기를 꽂아서 피를 뽑아내는 검사예요.
그럼 저 해봐도 돼요?
어려우실 텐데 하실 수 있으실까요?
아, 나 할 수 있어요.
못하실 것 같은데.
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부터 하시면 안 아, 살 말고 혈관 쪽을 하셔야 돼요.
아, 네.
주사기를. 여기 보이는 혈관 있잖아요. 여기를 45도 각도로 찔러가지고 피를 뽑아내시면 돼요. 아, 네.
하는 거 맞나요?
잠시만요. 네, 되셨어요. 이제 이거를 뽑아내시면 하나씩 나올 거예요.
네.
천천히.
어? 피가 안 나오는데요?
그럼 잘못 뽑으신 거예요.
아,
못하실 거라고 했죠, 제가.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대로 뽑아주.
MC님, 망하셨어요.
망하셨어요?
<laughs> 빼세요, 빼세요. 네, 빼세요, 빼세요.
죄송합니다.
아, 사실 봐봐.
아, 진짜잖아.
아, 짜증나게.
아, 씨.
뭐야, 저기 어딘지 알아?
치생 아니야?
치위생?
응.
뭐하지? 한번 보고 싶은데 들어가 볼까? 이건 뭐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아, 여기는 치과고요. 이제 사랑니를 발치하거나 뭐 치석 제거를 하기 위해서.
혹시 제가 그 스케일링에 대해서 궁금한 건데 그 스케일링을 하는 목적이 혹시 뭔지 물어봐도 될까요?
아, 그 치아 밑에 이제 안쪽 부분에 치석이 생겨가지고 치석 많으면 입냄새도 심해지고 치석 제거를 해주는
현준아, 너 치석 물어봤어?
아, 어떻게 하냐? 아, 너도 있잖아.
아, 뭔 소리야?
그래서 스케일링 같은 경우에는 3개월에 한 번씩은 방문하셔서 꼭 해주셔야 돼요.
어, 너도 들었지?
너 저번에 사랑니 있다고 했던 거 같은데 사랑니 치료 좀 받으러 가야겠다. 그래, 안 그래?
안 그래? 아, 그래,
아, 뭐 하는 거야?
네, 오늘 무슨 치료 목적으로 오셨어요?
아, 저 사랑니 때문에 왔어요.
아, 정말요? 그러면 한번 확인을 좀 해보겠습니다. 아, 여보세요?
너무 아팠어요.
아, 혹시 어떻게
그냥 먹고 싶어서 먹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나요? 그러면 오늘 사랑니 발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먹기 싫어. 저 갈래요.
내가 진작에 하라 했잖아.
아, 저 갈래요.
아, 현철아.
아, 싫어요.
침대가 있어.
모르는데?
한번 가볼게.
어, 가보자.
아,
쉬워. 안녕하세요. 여기 뭐 하는 거예요?
뭐 하는 거예요?
저희 치석 만들고 있어요.
어, 저도 한번 해볼래요.
네?
아, 이거?
왜 하는 거예요?
이제 이게 물이 빠지지 않도록
이거 명칭 뭔지 알아요?
아, 해보실래요?
혹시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실 수 있어요?
반으로 되어 있으니까 반반?
아, 반만은 아니고 저희 이거
네, 방수라고 하는데
네.
여기 방수가 뭐 환자분이 뭐 이런 거 안전을 할 수
음.
가운데를 맞추고 넣을게요.
네.
오.
이렇게 만들어주고 안쪽으로 이제 수림을 반대 방향으로.
그래요? 혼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혼자 해보실래요?
아니요.
다음 기회에.
PR하고 있는 건데요. 진짜요?
네.
성환고등학교 막 상도 타고 대회 나가고 그랬던 것 같은데.
네, 맞아요. 저희 대회 나가서 전국대회 1등 했어요.
헐, 1등 했대. 야, 우리도 나가.
해줄래요?
아, 네가 먼저 해봐.
아, 너가 해, 너가.
아, 안 내면 네가 먼저 해.
제가 자세
야, 알겠어.
맞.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네, 네, 여기 조금 넣으시고.
오, 잘하시는데요?
네, 그렇게 하시면 돼요.
어? 야, 너도 한번 해봐. 일로 와.
한번 해보실래요?
야, 내가 더 잘하지. 아, 진짜요?
아니, 아니요.
좀 근데
아니, 누가 더 잘했나요?
아,
하나, 둘, 셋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혹시 몇 학년이세요?
저 1학년이요.
혹시 보건과?
네.
아, 그러면 전공 과목 배우고 있다고 들었는데 혹시 어떤 거 배우는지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저 인체하구조 배우고 있어요.
혹시 인체하고는 어떤 거 배우고 어떤 점이 좋은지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일단 배우는 거는 그냥 저희 몸의 기본적인 뭐 호르몬 뭐 이런 거 관련돼서 여러 가지 배우고요. 좋은 점은 저희가 평상시에 몰랐던 것을 좀 더 배움으로써 저희 성환고등학교에서 간호조무사를 취득하고 그것으로 환자에게 잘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저 2학년 4반 유다은입니다.
그 성환고에서 간호학과를 다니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 어떤 자격증을 가지고 계시고 어떤 걸 배우나요?
아, 저는 지금 자격증을 하나 가지고 있는데, 하나 가지고 있는 거는 1학년 때 방과 후 시간에 딴 원무행정 자격증을 지금 가지고 있고, 그리고 2학기 때는 의료심사 자격증을 딸 예정입니다.
그러면 원무 행정에서 자격증을 따셨는데 힘들었던 점이 있었나요?
선생님들께서 방과 후 시간에 자세하고 세세하게 알려주셔서 공부하는 데는 그렇게 막 어려움이 없었고요. 그냥 약간 떨렸다고 해야 되나? 네.
음, 네, 감사합니다.